이야. 어렸을 때는 나도 진짜 엄청 멋있는 몸이 되고 싶었거든? 그 권상우, 소지섭 딱 이런 느낌 알지? 완전 진짜 남자답고 약간 한 마리의 호랑이 같은 강한 남자, 그런 느낌이 나는 남자라면 그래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 하지만 지금 이제 30대 후반에 되어서 생각해보면은 우리는 모두 같은 몸을 타고난 게 아니잖아. 뭐 어떤 사람은 단백질을 잘 흡수하고 어떤 사람은 뭐 숟가락만 들어도 근육이 생긴다는 사람도 있고, 근수저라고 하지. 그러니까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이 잠재 능력이 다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소위 요즘 말하는 그 멸치 라고 하면 좀 서글프고, 근력 운동을 막 많이 해도 운동한 거에 비해서 이렇게 막 근육이 잘 붙는 그런 몸은 아니었던 것 같아. 그래서 누군가한테는 그냥 저냥 평범한 도전인 것이 어떤 다른 사람에게는 일생일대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야 겨우 얻을 수 있는 일생일대의 도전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 근데 예전에는 사람들 보면 다 그런 차이를 무시하고 그냥 아, 너 노력을 안 해서 그렇다, 근력 운동 진짜 꾸준히 열심히 해봐, 그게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뭐든 간에 다 노력 부족으로 치부하던 시절이 있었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몸이 왜소하면 남자답지 못하다, 어깨가 좁으면 남자답지 못하다, 뭐 그런 것도 되게 많았지. 그래서 운동도 안 하면 뭐 의지박약이다, 능력 부족이다 이러면서 조롱을 많이 당했어. 그렇게 조롱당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나지. <laughs> 그래서 나도 남자다워 보이고 싶어가지고 운동 잘하는 친구들 따라서 막 헬스장도 다녀보고 복싱도 배워보고 했어. 근데 이제 막 몇 달, 뭐 거의 1년 가까이 다녀도 내가 들 수 있는 중량은 그대로였고, 복싱 같은 거는 배워도 누구랑 스파링하고 이런 거 자체가 너무 무섭더라고. 그래서 제대로 한번 해보지도 못했어. 그게 다 잠재 능력, 재능이란 게 없었으니까 막 억지로 하는 것에 불과했지. 근데 요즘엔 좀 다행히도 남자에게 예전만큼 막 남성성을 요구하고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 요즘 뭐 테토남, 에겐남 이런 걸 나눠주는 것도 나는 되게 고맙더라고. 옛날에는 남자 하면 무조건 남성성 강한 사람만 남자였단 말이야. 요즘에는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남자도 하나의 남성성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뿌듯했어. 그러니까 모두가 막 우락부락하고 막 남성스러워야 된다라는 그런 하나의 남성성에서 벗어나서 되게 다양한 남성성이 존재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다양성이 좀 더 받아들여지는 이런 사회가 돼서 난 더 좋다고 생각해. 그래서 나도 요즘에는 좀 옛날처럼 그런 과도한 몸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그냥 내가 좋아할 수 있는 운동, 내가 체력을 유지할 수 있는 운동으로만 꾸준히 할 수 있는 재밌는 운동을 찾다, 이렇게 생각을 바꿨거든. 그러고 나니까 아직 뭐 겨우 2년이지만 그래도 2년 동안 꾸준히 수영을 다니게 됐어.
내 생애 처음으로 매번 운동을 갈 때마다 아, 진짜 운동하기 너무 즐겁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 몸에 막 드러나는 결과를 막 바라지 않다 보니까 어느새 고급반에도 가게 되고 꽤 나 스스로에게는 만족할 만한 수준까지 도달하게 됐어. 어쨌든 이 몸에 대해서는 요즘 되게 다들 생각이 다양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상하게도 정신적인 부분은 아직도 여전히 예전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 정신적인 부분은 여전히 누구나 하면 된다, 마음 먹으면 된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 이게 비단 학생들에게만 그런 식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요즘 직장인들에게도 그런 것 같아. 뭐 갓생을 살아야 된다, 뭐 성공하려면은 새벽형 인간이 돼야 된다, 의지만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뭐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 너무 많잖아 요즘에. SNS에서도 많고 주변에서도 너무 많이 들리는 것 같고. 근데 정말 그런가? 다들 생각해보면은 학창시절에 진짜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어? 나도 그랬거든. 아침 8시에 학교에 가서 밤 11시 뭐 학원까지 다 마치면 그렇게 거의 뭐 하루 왼종일을 시간을 투자해도 나는 서울대는 전혀 못 가겠더라고. 그냥 못 가겠는 정도가 아니라 문턱을 구경도 못 해봤지. 근데 그때를 생각해보면은 공부가 막 너무너무 하기 싫고 마치 억지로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친구 따라갔던 헬스장이나 복싱 그런 데랑 비슷한 것 같아. 그냥 하는 것 자체가 고역이었던 거지. 근데 지금 나는 책을 진짜 많이 보거든? 책을 보면서 심리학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옛날에 그렇게 무조건 해야 된다, 소위 공부 당한 거에서 벗어나서 내가 정말 자율적으로 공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 막 여가 시간에도 핸드폰이나 뭐 다른 게임이나 이런 걸 안 하려고 하고 책을 보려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렇게 영상도 찍으려고 하고. 아마 예전 같았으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일 것 같아. 근데 지금 내가 이 얘기를 하는 게 그 아까 내가 얘기했던 그런 막 성공 공식에 대한 얘기하는 것처럼 뭐 의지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잘 할 수 있는 부분이 다르고 나의 잠재 능력이 다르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할 수 있다는 믿음도 필요하지만 잘 안 될 수도 있다는 그 여유도 필요하다는 말이야. 왜냐면 누구나 타고난 몸이 다르듯 나는 그 뇌, 그 정신 또한 그렇다라고 생각하거든. 그 정도로 우리는 되게 다양한 존재인 거야. 그러니까 뭐 누군가는 성공하기 위해서 뭐 어떻게 했고 누군가는 저렇게 했고 이런 얘기들에 너무 동요되거나 나도 막 갓생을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너무 내 삶이 불행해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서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그런 것들을 찾고, 그것도 너무 막 찾기 위해서 스트레스 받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행복해지는 것 같아. 그렇게 다름을 무시한 누군가가 만들어낸 억지스러운 그 기준에 우리를 끼워 맞추지 말고 우리 자신만의 행복을 찾으면 좋을 것 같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밖에 나와서 이렇게 영상 찍어봤는데 오늘 나의 행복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순간인 것 같아. 다들 오늘은 자기만의 행복을 찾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다. 그럼 다음에 또 돌아올게. 안녕.